시편 사 편을 함께 묵상하며 그 깊은 의미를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시편 사 편은 다윗이 인생의 가장 큰 시련 가운데 기록한 탄원시입니다. 이 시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이라는 극심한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평안을 구했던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시편의 장르와 배경입니다. 시편 사 편은 탄원시에 속합니다. 탄원시는 시인이 고난과 시련 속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는 시를 의미합니다. 다윗은 아들의 배신 앞에서 깊은 슬픔과 좌절을 경험하였으나 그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둘째, 저자와 상황, 감정입니다. 이 시의 저자는 다윗입니다. 그는 자신의 아들인 압살롬의 반역이라는 크나큰 아픔 속에서 이 시를 기록하였습니다. 단순한 정치적 반역이 아닌 가족 간의 배신으로 인한 깊은 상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고통을 토로하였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고백하였습니다. 셋째, 시편의 주요 주제와 요약입니다. 시편 사 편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평안을 누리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일 절에서는 하나님께 자신의 기도를 들어주시길 간구하며 이 절과 삼 절에서는 대적들의 악행을 질책하고 하나님이 경건한 자를 지키심을 선언합니다. 사 절, 오 절에서는 고난 가운데 믿음을 지키며 범죄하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은 하나님의 임재와 축복이 세상의 풍요보다 크다고 고백합니다. 마지막 팔 절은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얻는 깊은 평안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넷째, 깊이 묵상할 주제와 포인트입니다. 다윗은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범죄하지 않기로 결단하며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도 고난과 혼란의 때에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아야 하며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끝까지 믿어야 합니다. 다섯째, 특별히 다가오는 주요 구절입니다. 시편 사 편 삼 절의 말씀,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이시니이다. 시편 사 편 팔 절 말씀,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이 말씀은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께 피난처를 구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깊은 평안을 보여줍니다. 여섯째, 시편 사 편을 통해 깨닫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며 경건한 자를 지키십니다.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평안을 주시며 우리의 모든 기도를 들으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방패와 피난처가 되십니다. 일곱째, 시편 사 편을 통해 드릴 수 있는 기도 제목입니다. 하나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 내 마음의 평안을 허락하시고 환경에 휘둘리지 않게 하소서. 고난 속에서도 의의 길을 걷게 하시고 범죄하지 않게 하소서. 마지막으로 가정과 교회에서 함께 나눌 수 있는 주제입니다.
고난 속 신앙 고백의 중요성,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법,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믿음의 자세. 결론적으로 시편 사 편은 우리의 인생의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할 때 참된 평안을 경험할 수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그분의 보호와 평안을 경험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이것이 시편 사 편의 깊은 메시지입니다. 지금까지의 영상 설명이 시편 말씀을 더 깊이 이해하고 묵상하시는 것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시편 사 편의 묵상과 정리를 마치겠습니다.